안녕하세요. 전 경남경찰청 과학수사대 주임으로 있는 최형사입니다. 지금도 아쉬운 사건을 하나 다뤄보려 합니다. 십 년쯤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꼭 잡아보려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김순옥 씨는 왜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보험회사 육십일 세 김순옥 주변에는 열 명 이상의 남자들이 있었는데 과연 그들 중에 범인이 있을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울산 외곽 산기슭에서 발견된 하얀 해골. 팔 개월 전 실종된 육십일 세 김순옥 씨의 시신이었습니다. 머리를 둔기로 강하게 얻어맞아 숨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아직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목격자는 화물차 기사 박태수 씨. 하지만 그의 증언에는 의문점이 많았습니다. 순옥 씨는 단순히 보험증권만 전달하러 온 게 아니었어요. 마치 중요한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것 같았거든요. 과연 순옥 씨가 만나러 간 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남편의 수상한 보험금 수령, 알리바이가 맞지 않는 화물차 기사, 그리고 수사에서 빠진 의혹의 인물까지. 구 년째 잡지 못한 사건으로 남은 김순옥 살인사건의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새벽 두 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빗소리만 많이 났어요. 아홉 살 수진이는 잠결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사 초 정도 숨소리만 들린 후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수진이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엄마였다고. 하지만 그때 육십일 세 김순옥 씨는 이미 차가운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시간을 팔 개월 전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구일 한글날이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살던 보험 설계사 김순옥 씨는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순옥 씨는 남편 이동철 씨와 함께 화물운송업을 운영하며 보험 설계사 일을 병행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화물차 기사들에게 일을 연결해주면 순옥 씨가 그들을 상대로 자동차 보험을 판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순옥 씨는 집에서 구 세 딸 수진이와 이십팔 세 아들 진호와 함께 있었습니다. 수진이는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었고 진호는 현재 남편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순옥 씨는 전화를 받더니 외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수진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어디 가세요? 순옥 씨는 대답했습니다. 아빠 사무실에 잠깐 갔다 올게. 하지만 그 말을 듣던 수진이는 이상함을 느꼈다고 했었습니다.
엄마는 단순히 서류 하나 전달하러 가기에는 너무 정성스럽게 옷을 갖춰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누군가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가는 것 같았습니다. 밤 아홉 시 삼십 분이 되어도 순옥 씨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수진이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불길한 예감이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점점 흘러가고 있었고요. 새벽이 되어도 김순옥 씨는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남편 이동철 씨는 다급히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실종 신고요. 성인이 하루 정도 들어오지 않는 것으로 바로 수사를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가출 신고서를 작성하시고 며칠 더 기다려보세요. 이천십오 년이었지만 여전히 경찰의 초기 대응은 미흡했습니다. 범죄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증거가 없는 한 단순 가출로 처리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순옥 씨의 친정 어머니 박영자 씨는 달랐습니다. 칠십구 세의 박영자 씨는 경찰서로 찾아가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우리 순옥이가 아홉 살짜리 딸과 스물여덟 살 아들을 두고 그냥 나갈 리가 없어요. 이건 분명히 사건이에요. 제대로 수사해 주세요. 박영자 씨의 말이 맞았습니다. 순옥 씨는 평소 가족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 수진이를 각별히 아꼈습니다. 그런 순옥 씨가 아무 말 없이 사라질 이유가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순옥 씨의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친정 가족들은 부산지방경찰청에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출이 아닌 실종 사건으로 처리해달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결국 경찰은 정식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소중한 초기 수사 시간을 놓친 후였습니다. 씨씨티비 확인, 통신기록 추적, 목격자 확보 등 모든 것이 늦어졌습니다. 수진이는 매일 밤 엄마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들 진호는 어머니를 찾아 거리를 헤맸습니다. 하지만 순옥 씨는 마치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가족들의 불안은 커져갔습니다. 과연 김순옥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렇게 초동수사조차 미흡하면서 골든타임은 모두 놓치고 가족은 애타는 세월만 흘려보내고 있었고요. 벌써 몇 달째 수사가 진척조차 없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사일 김순옥 씨가 실종된 지 정확히 팔 개월이 지난 날이었습니다. 울산 울주군 외곽 한적한 도로변이었습니다. 육십 대 남성 한 분이 급한 걸음으로 산기슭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치매에 걸린 어머니가 또다시 집을 나선 것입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그는 필사적으로 어머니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경사진 언덕 아래에서 이상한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코를 찌르는 악취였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썩은 냄새가 너무 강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냄새가 나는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얀 뼈가 드러나 있었습니다. 사람의 해골이었습니다. 남성은 즉시 일일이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 확인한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머리와 몸통이 분리된 채 백골 상태가 된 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부패로 인한 자연스러운 분리였습니다. 목 부분은 근육과 인대가 가장 약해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게 됩니다. 인위적인 절단 흔적은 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개골이었습니다. 법의학자들이 정밀 검사한 결과 두개골에서 둔기에 의한 타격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맞은 부위를 중심으로 방사형으로 금이 간 흔적이 선명했습니다. 마치 유리를 망치로 때린 것처럼 말입니다. 이는 명백한 타살의 증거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시신 근처에서 발견된 물품들이었습니다. 핸드백이 그대로 있었고 그 안에는 지갑과 신분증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휴대폰도 파손된 채 발견되었습니다. 신분증을 확인한 경찰은 깜짝 놀랐습니다. 팔 개월 전 실종 신고된 김순옥 씨였던 것입니다. 육십일 세 보험 설계사 김순옥 씨는 이렇게 차가운 시신이 되어 발견되었습니다. 한글날 저녁 집을 나선 후 영영 돌아오지 못했던 것입니다. 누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끔찍한 일을 벌였는지 경찰서에선 난리가 난 상태였습니다. 시신이 김순옥 씨로 확인되면서 경찰은 본격적인 살인사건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순옥 씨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하는 것이었습니다. 핵심은 순옥 씨가 집을 나서기 직전에 받았던 그 전화였습니다. 과연 누가 순옥 씨에게 마지막 전화를 걸었을까요? 경찰은 남편 이동철 씨를 통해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동철 씨는 화물차 기사들과 함께 사무실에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인 박태수 씨가 순옥 씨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박태수 씨는 오십오 세 화물차 기사였고 순옥 씨가 판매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한 고객이기도 하고요. 경찰이 박태수 씨를 찾아가 사정을 물어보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보험에 가입했는데 증권을 아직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동철 씨에게 부인 전화번호를 물어봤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태수 씨의 말에 따르면 순옥 씨는 사무실로 와서 보험증권을 전달해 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순옥 씨가 단순히 저에게 증권만 주러 온 것 같지는 않았어요. 너무 정성스럽게 옷을 차려입고 왔거든요.
마치 다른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길에 잠깐 들른 것 같았어요. 이 증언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순옥 씨의 딸에게 들은 이야기와 완벽히 일치했거든요. 순옥 씨가 박태수 씨 외에 또 다른 누군가를 만날 예정이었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박태수 씨는 자신의 알리바이도 제시했습니다. 순옥 씨와 헤어진 후 친구를 만나러 갔지만 약속이 틀어져서 남편 사무실로 돌아와 이동철 씨와 함께 밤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박태수 씨는 공식적으로 순옥 씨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박태수 씨의 말이 사실이겠습니까? 아니면 그가 순옥 씨 살해의 범인일까요? 우리는 박태수 씨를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보기로 하고 모든 팀원을 모으고 있었고요. 언론에서도 벌써 난리가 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박태수 씨 조사가 한창일 때 경찰은 소름 끼치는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김순옥 씨의 시신이 확인된 바로 그 주, 남편 이동철 씨는 충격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이십팔 세 아들 진호의 손을 잡고 보험회사로 향한 것입니다. 보험금을 타러 간 겁니다. 아내의 시신이 차갑게 식기도 전에 말입니다. 아들 진호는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보험회사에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엄마가 돌아가신 게 확인됐으니 보험금을 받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 소식이 동네에 퍼지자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내 장례도 치르기 전에 보험금부터 챙기나 이상하지 않아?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동철 씨는 평소 아내 명의로 여러 개의 보험을 가입시켜 놓았습니다. 생명보험, 상해보험, 질병보험까지. 순옥 씨가 사망하면 받게 될 보험금은 상당한 액수였습니다. 경찰이 부부 관계를 들여다보니 더욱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거의 별거 상태였습니다. 이동철 씨는 아예 집에 들어가지 않고 화물차 사무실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돈 때문에 매일 싸웠습니다. 화물운송업은 적자였고 순옥 씨의 보험 설계사 수입만이 유일한 생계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만약 이동철 씨가 정말 보험금을 노리고 아내를 죽였다면 과연 시신 옆에 신분증을 그대로 놔뒀을까요? 아니면 이것도 치밀한 계산이었을까요? 신원을 빨리 확인시켜 보험금을 서둘러 받으려는 경찰의 의심은 깊어만 갔습니다. 점점 수사는 골머리 아프게 흘러가고 있었고요. 우리는 밤낮 없이 번갈아 가며 조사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최강민에 대한 의혹은 짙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남편 이동철 씨 또한 심증은 가지만 보험금 수령했다는 그것만으로 영장을 치기에도 힘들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전 수사팀이 과장한테 박살나고 난리도 아니었었고요. 수사 골든 타임을 놓친 것에 땅을 치고 수사관들이 후회했었습니다. 범인으로 가장 확실하게 추정되는 사람은 남편과 박태수 기사였는데 확실한 증거를 찾지 못하여 법정에 세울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아쉬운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벌써 구 년이 흘렀습니다. 김순옥 씨 사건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있습니다. 수사가 실패한 가장 큰 이유는 초기 대응의 실수였습니다. 가출 신고로 처리하느라 소중한 일흔두 시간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그 결과 통화기록 보존기간 삼 개월이 지나버려 핵심 증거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실종사건으로 처리했다면 어땠을까요? 순옥 씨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은 박태수 씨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분명 다른 누군가가 더 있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분석한 결과는 명확합니다. 이 사건은 백 퍼센트 면식범의 소행입니다. 신발을 신지 않은 채 발견된 것으로 보아 범행은 실내에서 일어났습니다. 순옥 씨가 신뢰하는 공간, 편안하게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시신 유기 장소도 우연이 아닙니다. 울산 울주군의 그 외진 곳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곳에 지리적 연관성이 있는 누군가의 소행입니다. 순옥 씨는 분명 아는 사람을 만나러 갔습니다. 전화로 약속을 잡고 정성스럽게 옷을 차려입고 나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순옥 씨의 가정사정까지 아는 가까운 사이였을 겁니다. 범인은 지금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시 경찰 조사를 받았던 사람 중 한 명일지도 모릅니다. 육십일 세 김순옥 씨는 구 세 딸과 이십팔 세 아들을 두고 억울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소시효는 이미 지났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져야 합니다. 한글날 저녁 마지막 전화를 받고 집을 나선 김순옥 씨. 그녀가 만나러 간 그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미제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어둠 속에 묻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쉬움을 두고 이야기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서 속 시원한 이야기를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수사 해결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